자, 안녕하세요. 이제 열아홉 번째 시간 제십구 강, 어, 우리나라 예, 바로 어, 중요한 민속 마을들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어, 할게요. 자, 관광 전문가 어, 이만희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민속마을. 자, 어떠한 이제 민속마을이 있냐면, 자, 일단 어, 하회마을이 있죠. 하회마을. 하회마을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바로 안동에 있죠. 안동 하회마을. 자, 여기에 바로 이 하회마을이 중요 민속문화재 백이십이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하회마을은 여러분들 바로 어디? 병산서원. 그죠? 하회마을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고요. 하회마을 내에 있는 병산서원도 독자적으로 바로 아홉 개의 서원 중 하나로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되었죠. 유성룡을 배양하고 있는, 예, 바로 집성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제주도에 성읍민속마을이 있어요. 어, 성읍민속마을은 뭐 가장 유명한 뭐 그 관광지니까 여러분들 저기 가이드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어, 이쪽은 반드시 이제 한번 가보시고 가는 게 좋을 거예요. 구조도 좀 잘 알아두시고. 자, 성읍민속마을은 에, 바로 중요 민속문화재 백팔십팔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가게 되면, 어, 전통적인 그러한 가옥의 형태가 잘 보존되어 어, 있고요. 여기에 있는, 어, 팽나무는요, 바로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자, 민속마을. 이 주변에는 또 이제 당연히 뭐 식당도 많겠죠. 관광객들이 많으니까. 어, 그래서 성읍 민속마을에 가시면, 어, 거의 드시는 식사가 정해져 있어요. 어, 바로 돼지불배. 예. 맛있어요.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팔천 원인가 구천 원인가 그 정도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고, 여기가 바로 어디냐면 양동마을이에요. 바로 여강이씨 이언적을 배양하고 있는 옥산서원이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그 뭐야, 옥, 어, 저기 양동마을은요, 중요, 어, 중요, 어, 민속문화재 백팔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자, 여강이씨 집성촌, 월성손씨 집성촌. 그래서 양대 그러한 그 뭐야 가문이 서로 경쟁하며 협력하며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이제 마을이라고 할 수가 있죠. 양동마을. 여기에 있는 옥산서원. 그러니까 양동마을은 세계 문화유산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옥산서원도 그 자체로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자, 그 다음에는 우리 강원도 바로 고성이에요. 강원도 고성에 예, 왕곡마을이 있습니다. 어, 이 고성의 왕곡마을은 예, 바로 중요 무용, 아, 중요 민속문화재 바로 이백삼십오 호로 예, 지정되어 있죠. 바로 이제 송지호 해수욕장 가는 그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 예, 상당히, 예, 생각보다 규모가 커요. 어, 그냥 마을인데, 전통 마을인데 생각보다 이제 마을의 규모가, 어, 큽니다. 그리고 거기에 특징적인 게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 가보니까 바로 위에 큰 한옥집이 있는데 그게 성당인가 예배당인가, 성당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이제, 예, 성당 맞습니까? 예배당인가? 아무튼 둘 중에 하나예요. <laughs> 예, 있더라고요. 자, 어, 고성의 왕곡 마을입니다. 자, 이백삼십오 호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디로 가냐면 아산으로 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산에는요, 어, 중요 민속문화재, 네, 바로 이백삼십육 호로 지정되어 있는 외암마을이 있게 됩니다. 자, 중요 민속문화재 이백삼십오 호. 여기 있는 그 외암마을은 바로 여강이 씨의 집성촌이에요. 바로 이간이라고 하는 사람의 호가 외암입니다. 그래서, 어, 여강이 씨 이간의 호를 따서 외암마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에, 저는 여러 이제 그 민속마을을 가봤지만 오히려 여기 그, 그 유명하다라고 하는 하회마을보다 저는 정이 더 많이 가더라고요. 물론 이제 큰 개울 뭐 이런 것이 없어서 조금 뭐 그런 거는 있지만, 어우, 마을이 정말 예뻐요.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아산은 우리 서울에서 지하철 타고 갈 수 있으니까 좀 편하게 갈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어, 거기 그, 뭐야, 온양온천역에서 내려서 바로 내리자마자 앞에 버스 타는 데가 있거든요. 그 버스를 타도 되고, 그리고 안 그러면 그냥 택시를 타도 칠천육백 원인가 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어, 한 뭐 친구들이랑 같이 가게 되면 네 명이 가면 버스비랑 똑같죠 뭐. 예. 그래서 거기 안에 가게 되면 이제 한번 쭉 둘러보신 다음에, 그리고 그 반대편에 저작거리라고 별도로 이제 식당가를 조성해 놨어요. 예, 거기서 이제 뭐 커피 마실 분은 커피 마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두부전골이라든가 요러한 것들 이제 잘하는 데가 있어요. 안에 들어가면 거기서 막걸리 한 잔 드시고 그러면 좋은 여행 되실 거예요. 여기가 아산 외암 마을입니다. 그래서, 어, 주로 이제 이쪽을 만약에 관광 어떤 상품으로 개발을 할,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온양온천 집어넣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뭐야, 여기 외암마을은 반드시 넣, 넣, 넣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어디야? 어디 어디? 아니 갑자기 생각이 어 현충사. 현충사는 이제 한번 들려보셔야죠. 특히 이제 가을철 되게 되면 그 은행나무, 예, 그 기-, 어, 숲길이 있으니까, 예, 그쪽을 하시고, 그래도 시간은 남아요. 남으면 바로 그 옆이가 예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수덕사를 한번 갔다 오시는 코스, 그러한 코스로 이제 선택을 하시, 하시면, 어, 나름대로, 어, 여러분들이 뭐 내국인이던 외국인이던 그 여행 상품을 개발하는데 조금, 예, 도움이, 예, 되실 거예요. 자, 외암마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여기가, 예, 바로, 예, 성주예요. 성주. 바로 여기에 가게 되면 한개 마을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예, 중요 무형, 아, 어, 민속문화재 바로 이백오십오 호로 지정되어 있죠. 성주는 뭘로 유명한 곳이죠? 참외로 유명하죠. 예, 그래서, 어, 성주 참외 하나만 주면 안 잡아먹지. 그래서 성주에 있는 마을은 한개 마을이다. 예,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석사가 있는 곳 어딥니까? 영주죠, 영주. 영주에는 바로 무섬마을이 있습니다. 어, 무섬마을이라고 하는 것은요, 마치, 어, 물속에 떠있는 섬처럼 생긴 그러한 마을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쪽은 중요 민속문화재 이백칠십팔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민속마을, 아주 유명한, 정말 유명한 민속마을이긴 하나, 어, 중요 민속문화재로 지정된 게 아니라 사적 삼백이 호로 지정된 그런, 어, 곳이 있어요. 사적 삼백이 호는 낙안읍성이라고 들어보셨죠? 바로 이 낙안읍성에 있는 낙안읍성 민속마을, 이게 유명해요. 당연히 이 민속마을은 당연히, 예, 사적에 포함되어 있죠. 사적 삼백이 호예요. 바로, 어, 임경업 장군과 관련이 있는 곳. 그래서, 어, 나머지 그 민속마을은 전부 다 중요 민속문화재에 지정되어 있지만 여기 있는 낙안읍성 민속마을은, 예, 사적 삼백이 호다. 예, 요것만 여러분들이, 예, 기억해 두면, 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여기입니다. 아무튼, 예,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이십 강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죠. 고생하셨습니다.